우리 함께 보실 말씀은 마가복음 4장 35절에서 41절의 말씀입니다. 하겠습니다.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아멘. 네, 말씀을 들으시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경을 보면 이 바다에서 거센 바람이 몰아치고 그로 인해서 배가 금방이라도 뒤집힐 것 같은데 잠을 자는 사건이 두 번이 나옵니다. 하나는 구약에서 나오고요. 또 다른 하나는 신약에서 나옵니다. 구약에서 나오는 사건이 무엇이죠? 바로 요나 사건입니다. 니느웨에 가서 메시지를 전하라는 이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함으로 그는 배에 탑니다. 그리고 그 배는 광풍에 의해서 파선 직전까지 가죠. 그런데 그 상황 속에서 요나는 무엇을 했습니까? 잠을 잤습니다. 이처럼 폭풍우가 몰아치는데 배에서 잠을 자는 사건이 구약에서 요나 사건이 있다면 신약에서는 오늘 본문이 이 폭풍 속에서 잠자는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날이 저물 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바다 저편으로 건너가자라고 말씀하시죠. 이 바다 저편은 어디냐면 거라사 지역을 말합니다. 배를 타고 건너가고 있는데 갑자기 광풍이 몰아치기 시작했습니다. 물결이 배에 부딪히고 배 안으로 물이 가득 차기 시작했죠. 거의 침몰 직전까지 배가 그 상황이 가게 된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이 무엇을 하고 계셨습니까? 요나처럼 배에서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이 두 사건의 공통점은 광풍이 몰아쳐서 배가 파선과 침몰 직전까지 갔는데 둘 다 잠을 쿨쿨 자고 있었다는 겁니다. 일반적인 상황은 아니죠. 그렇다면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차이점을 보면 요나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니느웨에 전하기 싫어서 어떻게 했습니까? 배를 탔죠. 하나님의 뜻에 귀도 눈도 다 닫아버리고 싶은 그의 상태가 잠이라는 형태로 나타난 것입니다. 반면 우리 예수님은 배를 타기 직전까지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다가 피곤해서 배에서 잠이 드셨습니다. 즉 메시지를 전하기 싫어서 잠든 요나, 반면 메시지를 전한 후에 잠드신 예수님입니다. 두 번째 차이점을 보면 요나서에서는 말씀에 대한 요나의 불순종으로 광풍이 일어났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 예수님이 말씀으로 광풍을 제압하십니다. 표면적으로 이 두 사건은 이 바다가 출렁출렁거리고 이 광풍이 부는데 이 잠자는 것, 이 표면적으로는 이게 너무나 비슷하지만 실제로는 천지 차이가 난다는 것이죠. 그런데 요나 사건 말고 오늘 본문과 상당히 비슷해서 헷갈리는 본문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 바로 마가복음 6장에 나오는 사건입니다. 제자들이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갈 때에 거센 바람이 불어서 제자들이 힘겹게 노를 젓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으셔서 오시죠. 그리고 바람과 바다를 잠잠케 하십니다. 간혹 어떤 성도님들은 제자들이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널 때에 거센 바람을 만나고 예수님께서 그 광풍을 잠잠케 하신 사건이 성경에 딱 한 번 나오는 사건으로 이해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러나 복음서에서는 이 바다를 잠잠케 하신 사건이 두 번 나옵니다. 서로 다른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 두 사건에 공통점이 있어요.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는 것인데 그 건너편이 그냥 땅이 아니라 이방 땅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거라사라는 이방 땅으로 예수님이 건너가고 계시고 6장에서는 게네사렛이라는 땅으로 건너갑니다. 이 게네사렛은 이 갈릴리에 속한 땅입니다. 그 당시에는 갈릴리는 어떤 땅이었죠? 유대인들에게 이방 땅으로 여겨졌던 땅입니다. 이사야 9장과 마태복음 4장을 보면 이 갈릴리양에서 어떻게 표현합니까? 이방의 갈릴리여라고 표현합니다. 다른 땅도 아닌 이방 땅으로 건너갈 때 제자들은 광풍 또는 거센 바람을 만나 곤혹을 치릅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그들이 만난 광풍은 그들의 심경을 나타내주는 것이다라고 말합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바다를 건너기 전에 무엇을 하셨습니까? 비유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4장 1절부터 보면요, 정말 예수님께서 많은 비유를 말씀하세요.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 비유, 등불 비유, 자라난 씨 비유, 겨자 씨 비유를 연달아서 계속 말씀하십니다. 그 비유들은 그냥 비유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유죠. 그런데 이 비유들이, 예수님께서 하신 이 비유들이 유대인이었던 제자들에게는요, 상당히 불편한 비유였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바랐던 하나님 나라는 어떤 나라였을까요? 주님의 날이 오면 예루살렘이 세계 위에 우뚝 서게 되고 또 다른 모든 나라들이 이 이스라엘 앞에 굴복하고 엎드리게 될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즉 유대인들이 당연하게 여기는 하나님 나라는 오직 풍요롭고 거대하고 크고 그런 나라를 이루는 것이 하나님 나라였던 것이죠. 유대인들이 그리고 제자들이, 이 제자들도 유대인들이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생각하는 하나님 나라는 자신들의 민족이 높아지고 풍요로워지고 많은 것을 누리는 거였습니다. 크고 거대해지는 것이 하나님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 비유를 말씀하실 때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모든 씨가 다 좋은 땅에 떨어져서 다 잘 자란다라고 말씀하십니까? 모든 씨가 다 잘 자라서 너무나 너무나 많은 것들을 열매 맺는다라고 말씀하십니까? 다 커진다라고 말씀하십니까? 아닙니다. 어떤 것은 길가에 떨어져서 새들이 와서 먹어버리고, 어떤 것은 뿌리가 깊지 않아서 말라버리고, 어떤 것은 가시밭에 떨어져서 기운이 막힌다는 거예요. 즉 하나님 나라에 거하지 못하는 존재가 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생각할 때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면 유대인의 피를 가지고 있다면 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맞는데 하나님은 그게 아니라고, 예수님은 그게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이 예수님의 비유가요, 거북하죠. 듣기 싫죠. 또 우리는 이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이 씨 비유를 어떻게 보통 해석합니까? 마음이 좋은 밭이 되어서 하나님 말씀 잘 들으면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는다. 하나님께서 30배, 60배, 100배의 은혜를 주신다. 교회 봉사 열심히 하면, 목사님 말씀에 순종하면 내 가정에, 내 직장에, 내 사업장에 30배, 60배, 100배의 복을 주신다. 이렇게 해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비유는 하나님 나라의 비유인데 하나님 나라는 사라지고 내가 얻고 싶은 것, 내가 갖고 싶은 것, 내가 누리고 싶은 그 복에 30배, 6배, 100배로 바뀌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가 30배, 60배, 100배 확장된다는 뜻인데 그게 사라지는 거예요. 내 복이 30배, 60배, 100이 되는 것입니다. 제자들의 마음도 똑같았습니다. 자신들이 원하는 나라, 자신들의 민족이 높아지는 세상이 하나님 나라였어요. 선민의식으로 똘똘 뭉쳐가지고 그들이 원하는 그 소망을 가지고 살았던 겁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 비유뿐만 아니라 등불 비유, 자라난 씨 비유, 겨자씨 비유, 이 모두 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하나님 나라 비유는요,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반유대교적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의 그리고 제자들의 선민의식을 철저히 거부하는 비유였습니다. 이 유대교적인 하나님 나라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하나님 나라가 서로 달랐다는 거예요. 서로 충돌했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그 비유를 연달아 말씀하신 후에 배를 타고 어디로 가자고 하십니까? 어디로 건너가자고 하십니까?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다른 것도 아닌 더러운 땅, 이방 땅으로 건너가자고 하세요. 이때 제자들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쿨하게 아무렇지도 않게 예수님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건너갔을까요? 아니겠죠. 예수 따라다니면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에 예수를 통해서 우편 좌편에 앉고 싶었는데 이스라엘이 다른 나라들을 정복하고 대제국이 되었을 때에 이방 나라들을 다스릴 때에 높은 자리를 차지하고 싶었는데 예수님이 그 수많은 비유로 그게 아니라고 하잖아요. 거기에다가 밟고 싶지도 않은 그 더러운 땅을 건너가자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들의 내면에 광풍이 몰아쳤겠죠. 기후적으로도 거센 폭풍이 몰아치고 그들의 마음에도 거센 폭풍우가 몰아쳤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너무 평온하게 주무시는 거예요. 자기들은 환장하겠는데, 자기들은 속이 다 뒤집어지겠는데 아무 일이 없는 것처럼 주무시는 거죠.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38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선생님, 예수님, 우리가 지금 죽게 생겼는데 우리의 모든 기대가 다 무너져서 우린 지금 환장하겠는데 당신은 왜 잠만 주무십니까? 왜 당신은 그리도 평온합니까? 왜 당신은 우리를 몰라라 합니까? 왜 당신은 우리를 돌보지 않습니까? 라고 지금 반문하고 있는 겁니다. 성도님들, 마가복음은 누가 썼습니까? 마가가 썼죠. 가장 짧은 복음서입니다. 마가는 3년이라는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 그 수많은 사건들이 더 많았을 텐데 왜 이 사건을 기록했을까요? 이유가 있겠죠. 초대교회 현장과 정말 많이 비슷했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이 기록된 당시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초대교회는 말할 수 없는 고통과 고난을 정말 많이 당했습니다. 박해를 많이 당했죠. 사자밥이 되고 화형을 당하고 십자가에 매달려 죽고 수많은 박해와 죽음에 그들은 처해 있었습니다. 그들의 인생에 수많은 광풍이 몰아치고 그 광풍 때문에 당장이라도 물에 잠겨서 침몰할 것 같은 그러한 삶을 그들은 살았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광풍이란 단어가요, 헬라어로 어떤 단어일까요? 라일랍스 아네무란 단어입니다. 이 라일랍스 아네무는요, 이 라일랍스란 단어와 아네무란 이 두 단어가 합쳐진 합성어입니다. 이 라일랍스는 우리나라 말로 광이라는 뜻을 의미하고요. 또 이 아네무란 단어는 우리나라 말로 풍으로 번역되었습니다. 그래서 라일랍스 아네무가 뭐예요? 광풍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할 단어는요, 광으로 번역된 라일랍스라는 단어입니다. 이 라일랍스는 폭풍우 또는 격렬하게 사나운 돌풍을 동반하는 비를 의미할 때 사용되는 단어예요. 그런데 이 라일랍스가요, 또 다른 의미로도 사용됩니다. 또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바로 귀신의 능력을 강조할 때 사용되는 단어가 바로 라일랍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늘 본문 4장 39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꾸짖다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에피티마오라는 단어인데요. 이 에피티마오가 마가복음 1장, 8장, 그리고 9장에도 사용됩니다. 그런데 언제 사용될까요? 이 마가복음 1장 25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이게 언제냐면요, 예수님이 귀신을 내쫓으실 때 귀신을 꾸짖으셨는데 이때 사용된 단어가 에피티마오입니다. 마가복음 8장 33절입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베드로가 실제로 사탄은 아니지만 베드로가 지금 어떤 상태입니까? 사탄의 권세에 지배를 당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꾸짖으셨다는 거예요. 여기에서도 사용된 단어가 에피티마오입니다. 마가복음 9장 25절을 볼까요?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이때도 귀신을 꾸짖으셨는데 이때도 사용된 단어가 에피티마오입니다. 즉, 이 광풍은요, 단순히 거센 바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기상 악화로서의 광풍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둠의 권세의 비바람이라는 것이죠. 로마라는 어둠의 권세, 로마라는 악한 권세에 의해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유혹과 죽음에 처해 있다는 겁니다. 침몰 직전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구해줘야 합니까? 누가 구해줘야죠? 예수님이 구해주셔야죠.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수많은 모진 고통과 고난을 당하고 있으니까 예수님이 구해주셔야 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처음에는 임박한 종말론을 믿었습니다. 예수님이 자신의 생애 가운데 바로 곧 재림하셔서 자신들을 구원해 주시고 세상을 심판하실 것이라 믿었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어땠습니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그 죽음과 박해로부터 구해주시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이 수많은 고통과 박해를 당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나몰라라 하는 것 같은 거예요. 마치 예수님은 오늘 본문 말씀처럼 주무시고 있는 것 같은 거예요. 너무 무능력해 보이는 거죠. 그래서 38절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따졌던 말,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이 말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예수님께 따지고 싶었던 말입니다. 지금 다른 누구도 아니고 당신을 믿다가 당신을 따르다가 이 고통과 이 고난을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데 왜 당신을 우리를 나몰라라 하십니까? 주님, 지금 혹시 주무시고 계신 겁니까? 주님, 우리가 죽게 된 것을 왜 돌보지 않으십니까? 왜 외면하십니까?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신 것이 정말 맞습니까? 이러한 반문과 의심을 초대교회 성도들은 갖게 되었다는 겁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의 입장에서 우리 주님은요, 주무시는 주님이신 거예요. 자신들의 고난의 현장에는 부재하신 주님으로 다가왔었습니다. 마가는 이러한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사건을 통해서 무언가를 말해주고 싶었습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제자들은 예수님이 주무시는 것을 목격했지만 광풍이 몰아치는 그 배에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계셨나요? 안 계셨나요? 함께 계셨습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 광풍이 몰아치는 그 순간에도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광풍을 꾸짖으시고 잠잠케 하셨습니다. 마가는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자신이 돌보고 있는 그 공동체들에게 여러분, 이 사건을 보십시오. 지금 우리에게 우리 주님이 주무시고 있는 것 같지만, 무능력하게 다가오지만, 나몰라라 하시는 것 같지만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우리 주님은 부재하신 게 아닙니다. 지금 바로 우리 옆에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은 이 로마라는 어둠의 권세를 꾸짖으시고 끊으시고 이기실 것입니다. 잠잠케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주님으로 인하여 최후 승리를 얻게 될 것입니다. 이 메시지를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던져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수많은 예수님의 3년이라는 공생애 동안의 그 수많은 사건들 중에서 이 사건을 의도적으로 넣은 것이죠. 성도님들, 우리 삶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잔잔한 물결 속에서 평생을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 이유로 우리 제자들처럼, 오늘 본문의 제자들처럼 우리도 초대교인들처럼 우리도 인생의 거센 비바람과 광풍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들의 기대, 계획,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무너진 경우가 있어요. 오늘 본문을 보세요. 자신들의 기대와 그 욕망이 있었는데 주님이 전혀 다르게 자신들이 이끄시는 것 때문에 광풍을 경험했던 제자들처럼 우리도 기대가 있었고 계획이 있었고 바라는 게 있었고 가지고 싶은 게 있었는데 그래서 나름 열심히 노력하면서 살았는데 와장창창창 다 무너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우리 삶을 이끄시고 우리가 바라지 않은 결과를 우리에게 안겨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심령이요, 다 요동칩니다. 거센 비바람과 강풍이 하루에도 몇 번씩 몰아쳐서 우리를 너무 힘들게 합니다. 난 너무 힘든데 우리 주님은 주무시는 것 같고 나 몰라라 하시는 것 같고 답답하고 억장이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상황이 나아지지가 않는 것이죠. 또 광풍이란 단어에서 이 라일랍스가 어둠의 권세를 의미했던 것처럼 이 세상의 어둠의 권세는 우리를 하루에도 몇 번씩 유혹하고 넘어지게 합니다. 욕망을 따라 살아가라고 우리를 부추기고 제약과 타협해도 괜찮다라고 다 사람들 그렇게 산다라고 우리를 안심하게 만듭니다. 성공과 안락을 위해서 우리의 욕심을 위해서 주님을 이용하고 붙들게 만들죠. 거짓된 것을 진리처럼 믿게 만듭니다. 그렇게 살다가 이 어둠의 권세에 쫓아가는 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절망적으로 보이죠. 우리의 모습이요, 정말 침몰하는 배와 같을 때도 있습니다. 소망이 없어 보일 때가 있죠. 또 이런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초대교인들처럼 예수님 붙잡고 살았는데, 예수님 때문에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았는데, 불법과 불의에 타협하지 않고 살았는데, 오히려 베풀며 선행을 행하며 또 때로는 손해보고 살았는데 오히려 그것 때문에 어려움과 곤혹을 당할 때가 있어요. 오해와 비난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주님을 향해서 이런 질문이 나올 때가 있죠. 주님, 왜요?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깁니까? 지금 뭐하고 계십니까? 왜 침묵하고 계신가요? 주님, 저 죽을 것 같아요. 이런 반문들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이처럼 여러 원인과 이유로 우리 인생 속에서 수많은 광풍을 맞을 때마다 우리 입장에서는 우리 주님은 주무시는 것 같고 부재하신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에도 우리 주님은 우리와 함께 계신다? 안 계신다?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시편 23편 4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우리가 지나갈 때에도 우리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인생의 수많은 광풍 속에서 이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40절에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우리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가 믿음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은 무엇일까요? 믿고 기도하면 다 돼! 믿고 기도하면 다 이루어져! 이런 믿음일까요? 그런데 우리가 기도한 대로 응답받은 것도 있지만 기도한 대로 응답받지 못한 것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 예수님이 우리가 갖기를 원하는 믿음은 무엇일까요? 우리에게 필요한 믿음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만나게 되는 수많은 광풍 속에서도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 믿음입니다. 그 믿음을 우리가 갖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께서 그 광풍을 꾸짖으시고 그 광풍을 잠잠케 하시며 그 광풍 속에서 우리를 건지신다는 그 믿음입니다. 성도님들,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 인생의 수많은 광풍 속에서도 우리 주님과 매 순간 동행하는 저와 성도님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